이제 일어나서 씻고 호텔에서 주는 조식을 먹으러 갈 거고요. 어, 조식 먹고 그 다음에는 오늘은 융프라우 가는 날인데 아까 아침 한 두 시간 전쯤에 이제 웹캠을 봤을 때는 웹캠 상황이 별로 좋진 않았어요. 어, 지금도 그렇게 좋지 않은 것 같은데 보면은 다 이렇게 구름 껴 있어가지고 어, 일단 좀 상황을 보고 어떻게 할지 고민을 해볼 것 같고요. 일단 조식을 먹으러 가- 가보겠습니다. 조식 먹으러 왔는데 퀄리티가 대박입니다. 여기 종류랑 종류도 엄청 많고 빵도 엄청 많고 여기 오믈렛 직접 해주시고 음, 과일도 엄청 많고 빵도 많고 조식 다 먹고 나왔는데 조식 view가 이렇습니다. 와, 밥을 먹는데 옆에를 보면은 딱 이 풍경인 거예요. 짐 챙겨서 나왔습니다. 이제 융프라우 티켓 사러 가서 음, 지금 보면은 아직도 융프라우 웹캠을 봤을 때 그렇게 날씨가 좋지가 않아요. 지금 이게 실시간 웹캠인데 그냥 하얗습니다. <laughs> 그래서 갈지 말지 고민을 했는데 어차피 내일은 패러글라이딩 예약도 되어 있고 오늘 올라갔다 와야 될 것 같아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I go better and
Yep. Um, do you have any reduction card?
uh, yes, uh, Swiss Travel Pass and
Swiss travel pass? Um, it's okay, you can show them the train. That's fine.
um, can you check this one?
Um, if you mark what you like, then you get.
아, 아, 오케이. 네, 융프라우 가는 티켓을 구입하고 나왔고요. 티켓 가격은 제가 원래 하루짜리, 그러니까 오늘 갈 수 있는 티켓을 사려고 했는데 그게 백사십 프랑이에요. 하나로 한 십육만 원 정도 하는 건데, 어, 오늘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날씨가 그렇게 좋지 않아가지고 혹시나 내일 제가 패러글라이딩 하고서 딱히 다른 일정이 없어서 패러글라이딩 하고 또, 음, 이제 날씨가 괜찮으면은 또 올라갔다 오던지 아니면은 꼭 융프라우 아니도 다른 구역도 또 갈 수 있으니까 우선은 이틀짜리 갈 수 있는 브이아이피 패스를 구입했어요. 그거는 백팔십 프랑. 그래서 사실상 사십 프랑 정도 차이가 나고요. 하나로 한 오만 원, 육만 원쯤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큰 차이가 없어서, 어, 이틀짜리 브이아이피 패스를 구입했고요.
제가 오늘 올라가는 코스는 그린델발트 터미널에서 아이거글레처, 그 다음에 융프라우 이렇게 올라가고요.
Steigen bitte um. Next stop, Terminal.
내려올 때는 아이거글레처에서 다시 클라이네 샤이덱까지 걸어가고, 클라이네 샤이덱에서 라우터브루넨, 그 다음에 다시 그린델발트로 돌아오는 기차를 또 타고 지금 이제 그린델발트 터미널로 가는 기차를 타고 가고 있고요.
Passengers to Männlichen, Eigergletscher and Jungfraujoch are kindly requested to change. Le Jungfraujoch sollten hier dich.
어, 한 일 분 뒤에 내릴 것 같아요. 곤돌라 타러 올라가기 전에 위에 가면 왠지 또 비싸지 않을까 싶어서 마실 물 하나만 좀 챙겨서 가보려고요. 물을 인사하고 가셨어요. 물이 어, 알겠습니다. 에비야. 애플페이로 결제를 하고 옆에다가 이렇게 되면은 음, 결제 버튼 안 눌렀네. 이렇게 되고 있으면 애플페이로 결제가 끝났습니다. 여기서 카드 이렇게 찍으면 되는 것 같은데요. 카드 찍고 들어왔고요. 여기서 이제 곤돌라 타고 올라갈 것 같아요. 곤돌라 거의 한 이십 인승 되는 것 같은데, 이십 인승쯤 되는 것 같은데 저 혼자 타고 올라갑니다. 곤돌라에 사람이 없어요. 오늘 날씨가 안 좋으니까 올라가는 사람이 진짜 없나 봐요. 비가 오기 시작하네요. 아까 전까지만 해도 비 안 왔는데 오늘 올라가도 정말 아무것도 안 보일 것 같아요. 트레킹 할 수 있는 길이 이런 길이 아닐까 싶은데 날씨 맑았으면 진짜 예뻤을 것 같은데 오늘은 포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계속 비가 더 거세지고 있어가지고. 네, 저는 이제 곤돌라 내려가지고 어, 일단 저 위쪽으로 올라가는 중입니다. 저 위쪽은 융프라우 올라가는 기차를 타는 곳이에요. 그래서 기차를 타고 올라가는 게 지금 맞는지 모르겠어요. 올라갈 수 있는지도 모르겠고 비가 너무 많이 오고 있어가지고. 융프라우 실시간 카메라 나오고 있는데 하얘요. 볼 게 없어요. 이거 올라가나 마나인 것 같은데, 근데 뭐 지금 그린델발트나 인터라켄 내려가도 비 오는 건 똑같다고 해가지고 융프라우까지 올라가는 기차 타러 들어왔습니다. 융프라우 도착해서 열차에서 내려서 이제 아마 이쪽으로 가면 전망대나 뭐 그런 게 나오는 것 같아요. 도착했습니다. 지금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왔는데 와, 날씨 진짜 좋아요. 와, 와, 날씨가 너무 좋아요.
이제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와서 계속 이 투어 라인 따라 구경 중입니다. 그래서 쭉 걸어가다 보면 이제 야외에서 볼 수 있는 곳 있으니까 저는 야외에 있는 거 좀 보러 가려고 일단은 걸어가는 중입니다. 여기 투어라고 되어 있어가지고 들어왔고요. 다른 분들은 다 다른 데로 가시네? 입김 나와요, 입김. 진짜 추워요, 여기. 이렇게 되어 있어요. 추워요. 어. 와. 여기 왜 추운지 알았어요. <laughs> 다 얼음이에요. 바닥도 다 얼음이에요. 다 얼음, 다 얼음. 으, 다 얼음이에요. 컵라면 팔고 있어요. 칠 점 구 프랑. 여기 이렇게 끝났네요. 어, 내려가는 건 사람 많네요. 아이거글레처로 돌아와가지고 여기서 걸어서 클라이네 샤이덱까지 갈 것 같습니다. 날씨가 진짜 좋아지고 해도 뜨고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여기서부터는 한번 걸어서 가보겠습니다. 여기 정말 내려가면서 보고 있는데 경치가 대박입니다. 이게 와, 풍경 보이세요? 풍경이 진짜 비현실적이에요. 말도 안 되는 풍경. 와, 진짜 너무 예뻐요. 근데 지금 저 방금 전에 기차 앱을 봤는데 어, 지금 아이거글레처에서 제가 클라이데 샤이넥까지 걸어가고 있는데 클라이데 샤이넥에서 그린델발트까지 가는 열차가 <laughs> 오늘 다섯 시 반이 막차예요. 근데 지금 네 시 오십사 분. 아까 저기 표지판 상으로는 사십 분이라 되어 있었고 그 스위스 카페 상에서는 한 시간 반 정도 걸린다고 했거든요. 지금 제가 걸어 내려가다가 기차를 못 타거나 케이블카를 못 타면은 어, 좀 힘들 것 같아서 오늘은 이쯤까지만 보고 다시 돌아가서 케이블카를 타고 다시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그린델발트까지. 저는 오늘 구경은 여기까지입니다.
걸어 내려가다가 케이블카 막차 시간을 놓쳐가지고 결국엔 다섯 시 이십 분에 케이블카가 막차거든요. 근데 제가 겨우겨우 뛰어 올라왔을 때 이미 다섯 시 삼십 분이었어요. 근데 저희 계신 직원분이, 상주하시는 직원분이 있었는데 제가 막차인 거 알고 있는데 놓쳤다고 했더니 곤돌라가 그래도 운행을 하고 있는 중이어가지고 겨우 곤돌라 타고 내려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린델발트 터미널로 내려왔고요. 다행히 아마 이제 직원용 곤돌라 몇 개 남아있던 거 타고 내려온 것 같아요. 우선 여기서 다시 기차 타고 그린델발트로 가겠습니다. 오늘 일정은 우선 이렇게 마무리할 것 같고요. 저녁을 숙소 가서 먹고 그 다음에 내일은 아침 열 시 반에 패러글라이딩 예약을 해뒀어요. 그래서 날씨가 좋으면 패러글라이딩을 하고 날씨가 안 좋으면은 뭐 미뤄지거나 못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내일이 될 수도 있고 그럴 것 같아요. 네, 해외에 나와가지고 정말 중요한 게 구글 맵이라든지 아니면 뭐 현지 앱을 통해서 막차 시간 체크하는 거 진짜 중요한 것 같고요. 어, 되도록이면 막차 이용 안 하는 게 정말 안전하고, 저는 오늘 좀 운이 좋게 곤돌라가 이제 운행을 바로 끝내진 않잖아요. 그래서 다섯 시 이십 분에 사실상 그 고객을 위한 운행은 종료가 되었는데 직원분 도움을 받아가지고 잘 내려왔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어, 막차 시간 잘 보고 안전하게 일정을 미리 짜놓고 움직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숙소에 사우나랑 수영장이 있어가지고 운영 시간이 열 시까지, 아, 여덟 시까지거든요. 그래서 지금 빨리 가서 한 시간이라도 즐기고, 왜냐면 내일은 이제 체크아웃이기 때문에 지금 가서, 어, 빠르게 사우나랑 그다음에 수영장 즐겨보고 저녁 먹고 그러면 될 것 같아요.
제 수영장 갔다 와서 어, 씻고 이제 책상 앞에 앉았습니다. 어, 수영장은 괜찮았고 사우나도 괜찮았어요. 사우나, 어, 그 몸 담그는 탕은 없는데 그냥 사우나만 습식 사우나, 건식 사우나 둘 다 있고, 이 지역은 유럽 대부분에서는 사우나에서 거의 이제 네이키드로 알몸으로 간다고 해요. 사우나마다 뭐 타월로 둘러도 된다, 아니면 가운을 입어도 된다, 아니면 무조건 네이키드 해야 된다 라는 곳이 있어가지고, 근데 여기는 뭐, 뭐 걸쳐도 된다고 해가지고 걸치고 들어갔고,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걸치고 있었어요. 제가 본 사람들은 다 거의 수건이나 이런 걸로 다 가리고 있었고, 중요 부위는 남자 여자 같이 있더라도 딱히 뭐 각자 그냥 즐길 거 즐기고 사우나 즐기고 그냥 나가는, 딱히 뭐 남의 별로 관심이 없는 그런 구조인 것 같아요, 여기는. 사우나랑 수영장은 잘 즐기고 왔고, 이제 지금 현재 시간이 아홉 시 십이 분입니다. 지금 밖에는 아직 해가 지지는 않았어요. 저녁을 먹으려고 합니다. 저녁은 아까 쿱에서 사온 필라펠, 팔라펠, 필라펠, 팔라펠 랩. 지금 어제 사다 둔 천도복숭아 이거 있고요. 요거트도 어제 사다 둔 거. 보면은 단면에 있는데 여기 팔라펠 있고, 그다음에 안에 뭐 샐러드랑 이런 거 있는 것 같아요. 토마토랑 양상, 양배추 이런 거 있어요. 엄청 맛있는 건 아닌 것 같고 약간 목이 막혀서 탄산수가 아닌 것 같은데, 음, 탄산수 아니네요. 맛은 그냥 우리나라에서 먹는 복숭아랑 똑같아요. 먹는 거는 이 정도 먹고, 오늘 더 늦기 전에 한번 밖에 나가서 그냥 가볍게 음료 한 잔 마시고 오고, 내일 아침에 조식 먹고 바로 체크아웃하고 그 다음에 인터라켄으로 내려갈 것 같습니다. 주변에 있는 펍을 가보려고 합니다. 이 시간대에 보통 모든 식당이 닫기는 하는데 열려있는 곳이 있다고 해가지고. Hello. Just one beer, just uh, small,
Big or small? Dark or light?
light.
Uh, cash or card?
Cash.
Cash, it's four.
삼백 밀리리터짜리 맥주고요. 사 프랑이래요.
오늘 하루 종일 이제 백팩 메고 계속 이렇게 카메라 들고 다녔더니 약간 이제 팔이 아파가지고 아, 좀 팔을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내일 이제 나갈 준비도 해야 되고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